여러분, 여기에서 하나님의 심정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심정이란 어떠냐면, 하나님은 심판을 하시고 화를 주시기도 하지만은 화를 주는 것보다는 복을 주시기를 훨씬 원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지으시고 복을 주사 가라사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하셨죠. 그러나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반역하고 타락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저주하고 심판하셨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반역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순종하지 않을 때 하나님은 저주하고 심판하십니다. 그런데 노아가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의인이 되죠. 하나님은 노아와 그 여덟 식구를 축복해 주셨습니다. 온 세상을 물로 다 심판해 버릴 때 하나님의 영이 사람과 같이 있을 수 없을 만큼 사람은 육체가 되어서 하나님은 전혀 생각하지 않고 인간의 탐욕 중심으로 살게 되니까 하나님의 신이 떠나고 온 세계를 멸망할 때는 노아와 그 여덟 식구를 구원하시고 그 다음에는 방주에서 나왔을 때 하나님이 노아와 그 자녀들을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하나 꼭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 순종하고 믿고 하나님 섬기며 사는 사람은 하나님이 복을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오늘 참 비참한 편지 하나를 받아 읽었습니다. 한 가족인데 그 나름대로는 주님을 섬기고 살려고 애를 무척 쓰는 가족입니다.